안녕하십니까. 전북권 아홉 시 뉴스입니다. 대선을 십팔 일 앞둔 오늘 공식 선거운동 기간 첫 주말을 맞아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전북에서 유세를 펼쳤습니다. 이 후보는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새만금 전북 특별자치도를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. 박웅 기자의 보도입니다.
호남 지역을 이틀째 누비고 있는 민주당 이재명 후보. 이 후보는 오늘 익산을 찾아 경기도지사 재임 당시 실적을 내세우며 유능한 대통령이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.
만약에 놀러가는 내용들이 다 차지하고 있죠.
전북 청년들이 직장을 찾아 서울로 떠나지 않게 하겠다며 지역 균형 발전을 강조했습니다. 이를 위해 호남과 영남을 합친 남부 수도권을 비롯해 새만금 전북 특별자치도를 제시했습니다.
전북도 호남의 한 부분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일부로서 새만금 전북 특별자치도를 만들어서 자치권과 재정 역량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, 여러분.
전주로 이동한 이재명 후보는 그린 뉴딜의 중심, 농생명 수도 전북을 주제로 전북 칠 대 공약을 발표했습니다. 익산 국가식품클러스터 이 단계 사업 추진과 새만금 국제공항 조기 착공 등을 함께 제시했습니다.
전북 경제 부흥 시대를 열 것입니다. 전주가 세계적인 문화도시로서, 대한민국의 문화수도로서 여러분의 자긍심을 더 높일 것입니다.
국민의힘 전북도당은 전주 월드컵 경기장 등 전주를 중심으로 유권자들을 만나 윤석열 후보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정의당 전북도당은 익산과 진안에서 심상정 후보 알리기에 주력했고, 국민의당은 정읍과 군산에서 안철수 후보 유세전을 펼쳤습니다. KBS News 박웅입니다.